바로 그 유명한 소설 사랑손님과 어머니, 이 작품 전체를 꿰뚫는 아주 중요한 상징이 하나 있거든요. 오늘 저랑 같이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시죠. 자, 배경은 지금으로부터 거의 백 년 전 천구백삼십 년대 한국입니다. 이땐 여자가 남편을 잃고 다시 결혼하는 게 뭐랄까 거의 죄인 취급받던 그런 시절이었어요. 그런데 스물네 살, 정말 젊은 나이에 혼자가 된 어머니에게 새로운 사랑이 찾아옵니다. 이게 과연 축복일까요? 아니면 손가락질 받을 죄가 되는 걸까요? 이 이야기의 정말 재밌는 점은요. 이 모든 걸 여섯 살짜리 딸 오키의 시선으로 따라간다는 거예요. 오키 눈에는 집에 새로운 아저씨가 그냥 돌아가신 아빠의 친구, 사랑 손님일 뿐이죠. 뭐 사실 속으로는 우리 새아빠가 되면 좋겠다 하고 바라긴 하지만요. 근데 그때는 남자랑 여자가 대놓고 말 한마디 섞는 것도 진짜 어려웠던 시절이잖아요. 아니, 얼굴을 제대로 쳐다보지도 못하는데 대체 이 두 사람은 서로 좋아하는 마음을 어떻게 확인했을까요? 바로 어른들만 아는 비밀 신호를 통해서였죠. 우리 순진한 오키는 아무것도 모르고 엄마랑 아저씨 사이에서 사랑의 메신저 역할을 톡톡히 하게 됩니다. 자, 지금부터 그 비밀 신호들이 뭐였는지 하나씩 따라가 볼게요. 첫 번째 신호, 바로 삶은 달걀입니다. 어느 날 아저씨가 그냥 툭, 나는 삶은 달걀을 좋아해요 라고 말했거든요. 그날부터 어머니는 하루도 안 빼놓고 아저씨 밥상에 달걀을 올려요. 말 한마디 없이 당신을 늘 생각하고 있어요 라는 마음을 그렇게 전한 거죠. 두 번째 신호는 꽃이에요. 오키가 장난기가 발동해서 길가에 핀 꽃을 꺾어다가 엄마 이거 아저씨가 주래 하고 거짓말을 살짝 해요. 그 말에 어머니 얼굴이 새빨개지면서도 그 꽃이 시들 때까지 소중하게 머리맡에 뒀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게 가장 결정적인 신호인데요. 남편이 죽고 나서 몇 년 동안 먼지만 뽀얗게 쌓여있던 풍금 있잖아요. 어느 날부터인가 어머니가 그 풍금을 다시 치기 시작합니다. 굳게 닫혔던 마음의 문이 스르르 열리고 있다는 그런 소리 없는 외침이었던 거죠. 하지만 이렇게 조심스럽게 싹트던 두 사람의 감정은 결국 세상의 차가운 시선이라는 아주 거대한 벽에 부딪히고 맙니다. 어느 날 밖에서 놀다 온 오키가 엄마한테 천진난만하게 물어요. 엄마, 환양년이 뭐야? 아, 이 환양년이라는 말은 당시 과부에게 찍는 가장 잔인한 낙인이었거든요. 그 날카로운 단어가 여섯 살 딸아이의 입을 통해서 어머니의 심장에 비수처럼 와서 꽂힌 겁니다. 바로 이 지점에서 어머니는 정말 힘든 선택의 기로에 서게 돼요. 내 행복을 택할 것인가, 아니면 내 딸이 평생 환양년의 딸이라는 소리를 안 듣고 살게 할 것인가. 결국 어머니는 자신의 사랑이 아니라 딸의 인생을 선택하게 됩니다. 이 결심을 굳히게 된 건 사실 아주 사소한 사건 때문이었어요.
오키가 엄마한테 잠시 토라져서 벽장 속에 쏙 들어가 숨어버린 거예요. 딸이 없어진 줄 알고 정말 온 집안을 미친 듯이 찾아 헤매던 어머니. 마침내 벽장에서 울고 있는 오키를 발견하고는 꽉 끌어안고 이렇게 말해요. 엄마는 우리 오키 하나면 세상에 부러울 게 없어. 바로 이 순간 사랑 손님을 떠나보내야겠다고 완전히 마음을 굳힌 거죠. 다음 날 어머니는 오키를 시켜서 아저씨에게 짧은 편지 한 통을 보내요. 편지를 읽은 아저씨는 아무 말도 없이 묵묵히 떠날 짐을 쌉니다. 그렇게 소리도 없이 시작됐던 두 사람의 사랑은 소리도 없이 끝나버립니다. 아저씨가 떠나고 며칠 뒤에 달걀 장수가 찾아와요. 어머니가 아주 무심한 표정으로 말하죠. 이제 우리 집은 달걀 안 사요. 달걀 먹는 사람이 없어서. 옆에서 듣고 있던 오키는 고개를 갸우뚱해요. 어? 나도 달걀 먹는데? 자, 그렇다면 이 소설의 처음과 끝을 장식했던 이 삶은 달걀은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? 그냥 단순히 좋아하는 음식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을까요? 정답은 여기에 있습니다. 여러분, 날달걀은 어때요? 품으면 병아리가 태어나죠. 즉, 새로운 생명의 가능성을 품고 있어요. 하지만 삶은 달걀은요? 그 가능성이 완전히 영원히 사라져버린 상태잖아요. 작가는 처음부터 이 삶은 달걀이라는 상징을 통해 두 사람의 사랑은 절대 이루어질 수 없다는 걸 암시하고 있었던 겁니다. 정말 소름 돋지 않나요? 백 년 가까이 지난 지금 우리는 어머니의 선택을 어떻게 봐야 할까요? 그저 시대가 만든 비극일까요? 아니면 숭고한 모성애의 승리일까요? 만약 여러분이 천구백삼십 년대의 저 어머니였다면 과연 어떤 선택을 하셨을 것 같으세요? 한 번쯤 생각해보게 되는 질문입니다.